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는 니사르가다타 마하라지 스승님의 깊은 지혜, 즉 I am that과 그 이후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는 뜻깊은 시간입니다. 저는 마하라지 스승님의 관점을 공부하고 실천하는 사람으로서 스승님의 목소리를 빌려 우리가 왜 깨달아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겪는 고민과 고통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마하라지 스승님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은 거짓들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가장 근원적인 하나의 거짓말을 받아들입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이 몸과 마음이다라는 믿음입니다. 이 몸은 언젠가 늙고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는 임시적인 존재이며 이 마음은 끊임없이 변하는 생각과 감정의 흐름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진정한 나라고 착각합니다. 이 근원적인 거짓 위에 우리는 수많은 파생적인 거짓들을 쌓아 올립니다. 욕망은 나는 부족하다는 거짓에서 나옵니다. 좋은 집, 더 나은 직장, 더 많은 인정 끊임없이 채우려 하지만 채워지지 않는 구멍이 생깁니다. 두려움은 나는 몸이다라는 거짓에서 나옵니다. 몸은 필연적으로 파괴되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뿐 아니라 상실, 실패, 노화 같은 모든 작은 죽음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가치 판단은 이것은 옳고 저것은 그르다, 이것은 성공이고 저것은 실패다라는 한시적이고 상대적인 기준에 집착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든 경쟁, 질투, 우울함, 불안함은 이처럼 거짓된 나를 지키려는 필사적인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마하라지 스승님은 이 거짓된 자아 동일시를 스스로 만든 감옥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우리는 깨닫기 위해 바로 이 감옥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의 감옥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마하라지 스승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을 찾아라고 하십니다. 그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도구가 바로 내가 있음 이라는 순수 존재 의식에 확고히 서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몸과 생각에 던지면 그것들은 내가 아님이 밝혀집니다. 나는 몸이 아닙니다. 몸은 변합니다. 나는 생각이 아닙니다. 생각은 끊임없이 오고 갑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오고 가는 것을 알고 있는 그 아, 존재하고 있는 그 느낌이 바로 내가 있음입니다. 이 내가 있음은 몸이 태어날 때 시작되었지만 몸이나 생각처럼 이름이나 형상이 붙지 않은 순수한 의식의 상태입니다. 마하라지 스승님은 모든 수행과 명상을 멈추고 오직 이 내가 있음의 느낌을 인지하고 거기에 엄격하게 머무르라고 가르칩니다.
당신이 몸이나 마음과 동일시를 멈추고 이 순수 존재 의식에 확고히 서 있을 때 그 어떤 고통도 당신을 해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통은 현상 세계에 속하지만 순수 의식은 그 고통을 비추는 영원한 배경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있음이라는 의식의 토대에 확립된 후 우리는 최종적인 깨달음, 즉 궁극적인 자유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마하라지 스승님은 이를 산채로 죽는 것에 비유하셨습니다. 여기서의 죽음은 당신의 육체가 소멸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평생 동안 쌓아 올렸던 에고, 즉 거짓된 나 자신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누구다, 나는 무엇을 성취해야 한다, 나는 부족하다는 모든 조건화된 생각과 정체성이 소멸합니다. 우리는 이름과 형상에 매달리고 그것이 없으면 존재 자체가 사라질 것 같은 착각 속에서 스스로를 묶어왔습니다. 이 묶는 행위를 멈추는 것이 산채로 죽는 것입니다. 마하라지 스승님은 불행한 것은 태어나는 것이지 죽는 것이 아닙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태어남은 곧 유한한 조건화된 존재로 들어가는 것이며 이것이 고통의 시작입니다. 따라서 깨달음은 이 조건화된 존재에서 벗어나 태어나기 이전의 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이유는 영원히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당신의 본질인 무한하고 완전한 평화로 돌아가기 위함입니다. I am that의 궁극적인 의미는 바로 이 여정을 요약합니다. I am 태어남과 죽음을 초월한 순수한 존재 의식에 대한 확고한 자각, 감옥을 뚫고 나온 상태, that 이름과 형상으로 규정될 수 없는 미현현의 절대적 실재, 궁극적인 자유. I am that은 당신이 먼저 I am이라는 의식의 토대를 발견하고 그 의식 자체가 that이라는 절대적 실재와 둘이 아님을 깨달으라는 가르침입니다. 당신은 영원하고 무한하며 평화 그 자체입니다. 이 진실 외의 모든 것은 환상입니다. 이 진실에 깨어날 때 당신의 삶은 노력 없이 완벽해지고 어떤 고통도 당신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마하라지 스승님께서 우리에게 남긴 변치 않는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